33번 갈까요? 사진 속 인물들이 소속 군대에 대한 것. 자, 지금 요걸 안 봐도 느낌이 딱 오셔야 돼요. 뭐예요? 한국 광복군이에요. 왜? 자, 거기 볼까요? 드디어 3개월간의 OSS 특수공작 훈련이 끝났다네. 끝났죠? OSS 뭐 한국 광복군이잖아요. 자, 나는 무전기술도 배웠고 국내로 침투하여 국내 진공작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1940년에 한국 광복군을 찾아라 라는 거죠. 자, 1번 밀산부에서 조직되어서 자유시로 이동했다. 그러니까 자유시 참변을 겪기 전에 독립군. 밀산부에서 뭐 만들었죠? 대한독립군단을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틀렸고. 2번 중국 호로군과 연합을 했다. 한국 독립군이죠. 자, 중국 호로군. 자, 한중연합군은 1930. 그래서 지금 뭐가 나오죠? 중국 호로군이 나와요. 중국 호로군과 자, 한국엔 독립군이죠. 한국 독립군이 연합을 해요. 자, 연행을 붙고 있고요. 이 3번 같은 경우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백운평 전투, 어랑촌 전투, 고동하 전투. 자, 한번 읽어봤어요. 그쵸? 이제 됐습니다. 읽어봤으니까. 이거 언제입니까? 청산리 전투예요. 외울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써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런 게 이거구나. 그렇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조선 독립동맹의 군사조직에 편입되어 활동하였다. 자, 조선 독립동맹. 이 친구들이 조선의용대 화북지대죠. 조선의용대 화북지대. 자, 이 친구들이 어디에 저기 됩니까? 편입이 되죠. 어디에? 조선의용대가 어디에 편입돼요? 한국 광복군에 편입되고 나머지가 화북지대로 이동을 한 다음에 개편하죠. 그래서 조선의용대 화북지대 이름 길죠. 조선 의용 뭘로? 군으로 개편하고 그리고 또 누구랑? 중국 팔로군. 자, 중국 팔로군과 연합을 하죠. 그래서 어디? 호가장 전투죠. 요거까지 기억하세요. 호가장 전투. 조선의용대 화북지대 하면 요렇게는 기억하셔야죠. 여기에 아이, 대빵이 누굽니까? 김두봉. 그쵸? 조선독립동맹. 그러니까 4번은 요걸 얘기하니까 틀렸고. 자, 5번. 조선의용대 일부 병력을 통합하여 전력을 강화하였다라고 나와있죠. 이게 이제 여기에서 조선의용대가 어딜로? 한국 광복군으로 편입됐다고 했으니까 5번이 정답입니다. 그렇죠?